사사기 십이 장입니다. 자기 딸을 인신제사 드린 후에 입다는 어떻게 되었을지 궁금하죠? 입다는 거래한 대로 길르앗의 족장이 되었습니다. 죽기 전까지 육 년 동안 사사를 했다는 것으로 볼 때 길르앗 족장이 되어서 육 년 동안 재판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엔 에브라임이 기드온에게 시비 걸 때와 비슷한 장면이 나옵니다. 이번에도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서 길르앗에 있는 입다에게 갑니다. 여기 모여로 번역된 짜아크는 소집하다라는 뜻입니다. 군대를 소집해서 입다에게 갔다는 뜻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입다에게 암몬 자손과 싸우러 갈 때 왜 자기들을 부르지 않았냐고 따집니다. 그러면서 다짜고짜 입다와 그의 집을 불사르겠다라고 합니다. 무슨 이런 맥락 없는 협박이 있나 싶지요. 불사른다는 뜻의 샤라프는 신명기 십이 장과 십삼 장에도 나옵니다. 신명기 십이 장에서 모세는 가나안에 가거든 이방신들을 섬기는 방식으로 자녀들을 불살라 여호와께 바치는 짓은 절대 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여기서 자녀를 불사르다 해서 불사르다가 샤라프입니다. 입다는 정확하게 이 신명기 십이 장을 어겼지요. 신명기 십삼 장에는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너희 가운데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조사해서 사실로 드러나면 그 성읍의 사람들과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이 말씀에 비춰보면 에브라임이 입다와 길르앗 전체를 멸하고 불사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에브라임은 이 말씀대로 입다를 징계하러 온 건 아니었죠. 뭘 알아야 징계를 하든지 말든지 할 텐데 이 사람들은 그럴 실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고작 한다는 소리가 암몬과 싸울 때 왜 부르지 않았냐고 시비를 거는 거죠.
이 에브라임 사람들은 요셉의 공동 장자인 그 므낫세 지파의 주류 길르앗이 공을 세워서 이스라엘의 주도권을 갖게 될까봐 그것을 막으려고 온 겁니다. 아는 것도 없고 눈치도 없고 힘자랑만 하러 다니는 깡패들처럼 이 사람들은 생각이 없어도 너무 없어 보이죠. 그러자 입다가 말합니다. 내가 불러도 너희가 도와주지 않았고 그래서 나 혼자 목숨 걸고 싸웠고 그런데 여호와께서 이기게 해주셨다. 그런데 지금 이런 나랑 싸우자는 거냐? 에브라임이 준비한 대사는 아까 거기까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왜 우리 안 불렀냐 이러고 생트집 잡는 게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최고치인데 그게 기드온한테는 통했어요. 근데 입다한테는 통하지가 않자 이제 희한한 말로 도발을 합니다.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친 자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지 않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도망자 팔레트는 몰래 나오다 탈출하다 해서 온 말입니다. 그러니까 길르앗 사람들은 에브라임에서 죄짓고 도망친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당시 도피성이 길르앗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빗대서 한 말이죠. 예를 들면 안양 사람들한테 안양에 교도소가 있으니까 너희 안양 사람들 전부 죄수 출신이지 이런 식으로 말했다는 얘기죠. 이런 모욕을 듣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벌집을 건드린 거죠. 그러자 길르앗 사람들은 요단강 나루턱을 지키고 있다가 강을 건너가는 에브라임 사람들을 상대로 발음 테스트를 합니다. 나루턱으로 번역된 마아바르는 얕은 곳이라는 뜻입니다. 요단강에 배 없이 건널 수 있는 얕은 여울 전체에 길르앗 군사들을 배치해서 사람이 오면 에브라임 사람이냐고 물어서 아니라고 하면 슈볼렛이란 발음을 시켜보는 겁니다. 슈볼렛이나 씨볼렛이나 시냇가 이삭이라는 뜻으로 뜻은 같습니다. 하지만 에브라임 사람들은 이 슈볼레의 쉬를 C로 발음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요단강 동쪽과 서쪽에 발음 차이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씨볼렛이라고 이 씨 발음을 하는 에브라임 사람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사람 사만 이천 명이 죽었습니다. 민수기에서 이 차 계수할 때 에브라임 지파가 삼만 이천오백 명이었기 때문에 이 사만 이천 명이 죽었다는 거는 에브라임 지파 성인 남자는 다 죽었다고 볼 수가 있죠.
이스라엘 내전에서 베냐민 지파가 몰살되게 생겼다라고 했을 때 그때 죽은 베냐민 지파 숫자가 이만 오천백 명이었습니다. 아, 그거랑 비교하면 에브라임 지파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해도 되는 정도죠. 아, 구원하라고 사사로 세워놨더니 지파 하나를 통으로 날린 이 입다를 과연 사사라고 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죠. 어떤 면에서는 아비멜렉보다 더 심각한 사람입니다. 딸까지 번제로 드리고 길르앗 족장 자리를 꿰찬 입다가 육 년 동안의 한 일은 에브라임 지파를 몰살하고 재판을 했다는 건데요. 인신제사를 드리는 사람이 무슨 재판을 어떻게 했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간혹 입다가 딸을 번제로 드린 게 아니고 지금의 수녀처럼 여호와의 집에서 봉사하게 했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설마 사사가 그랬을까 싶어서 그러나 본데 인신제사가 맞습니다. 입다 다음엔 베들레헴에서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베들레헴이란 지명은 유대 땅과 북쪽 스불론 땅 두 곳에 있는데요. 유대 땅의 베들레헴은 성경에서 유다의 베들레헴이라고 하거나 베들레헴 에브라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냥 베들레헴은 스불론 땅에 있는 베들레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산이 사사가 돼서 한 일은 삼십 명의 딸들은 밖으로 시집을 보냈고 아들 삼십 명을 위해서 며느리를 밖에서 데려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밖으로라는 뜻의 후츠는 민수기나 신명기에서 진영 밖을 뜻하는 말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지파가 아닌 이방 족속과 결혼시켰다라는 뜻으로 보는데요. 성경학자들은 가나안 족속은 아닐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밖은 어디를 말하는 거냐? 유추할 수 있는 건 이름밖에 없는데요. 입산의 어원은 물집, 염증, 독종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전부 애굽의 독종 재앙이 내렸을 때만 나옵니다. 그래서 이름으로 유추한다면 입산은 애굽 출신이고 입산이 아들, 딸을 결혼시킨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애굽인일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방 족속과의 결혼은 우상숭배를 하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인데 이 자기 자식 육십 명을 전부 이방 족속에게 시집장가를 보낸 이 사사가 과연 우상숭배를 하는 백성들을 벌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재판을 했을까? 그랬을 것 같지 않습니다.
입산 다음에는 스불론 사람 엘론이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다스렸다라고 나오는데요. 엘론은 상수리 나무 숲이란 뜻이지만 어원은 우두머리, 강력한 이런 뜻입니다. 엘론은 입산처럼 이 혼맥을 통해서 힘을 가지려고 했던 것 같진 않습니다. 그런데 엘론이 사사가 되어 다스렸다. 그래서 다스렸다는 샤파트입니다. 그러니까 사사도 샤파트, 다스렸다도 샤파트. 그러니까 사사가 재판을 하는 것은 당연한데 굳이 샤파트라는 말을 쓴 것을 보면 엘론은 강한 사람이라서 왕처럼 힘으로 백성을 제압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고 율법으로 다스렸다는 뜻 같습니다. 그나마 가장 나았던 사사는 엘론인 것 같죠. 비라돈 사람 압돈도 사사였는데요. 비라돈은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성읍인데 아말렉을 쫓아낸 땅에 세운 성읍이었습니다. 이 압돈의 아들 삼십 명과 손자 사십 명까지 나귀를 탔다는 것은 이들이 왕족처럼 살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압돈의 뜻은 종살이라는 뜻입니다. 어원도 노예입니다. 그래서 이름으로만 추론하면 이 사람은 노예 출신이지요. 제 생각엔 에브라임 남자들이 전부 죽었기 때문에 이 노예 출신이 모든 것을 차지하고 사사까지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고 살아남은 사람이 강한 사람이다, 이런 말이 있죠. 압돈 같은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닐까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원한 사사든 하나님이 세운 사사든 차별하지 않고 사사들에게 전부 능력을 주셔서 백성들을 구원하셨지만 이 재판관으로서의 사사들은 낙제였습니다. 사회가 타락하면 종교도 타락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패한 사람들이 종교인이 되기 때문에 종교에서 기대할 것이 없다는 뜻이지요. 하지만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는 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이 만든 체계지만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지요. 그래서 교회는 타락할 수 있어도 기독교는 타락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손가락질하는 이유는 교인들 스스로가 기독교를 종교처럼 생각하기 때문이지요. 기독교는 소원을 비는 종교가 아니고 구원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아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마지막 사사 삼손을 남겨놓고 이제 거의 사사시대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사사들을 보면 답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정한 사사가 있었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궁극적인 사사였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 때 다시 오실 때 우리를 완벽하게 구원하고 이 세상을 정의와 공의로 심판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믿음 잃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저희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